일. 조선시대 포도대장과 사또의 복장 및 갑옷. 포도대장 복식. 포도대장은 조선시대 경찰 총책임자로 수도 한성의 치안을 담당했습니다. 따라서 무관계급의 복장을 착용했습니다. 복식 의복. 철릭 붉은색 계열이 많으며 무관의 상징이자 활동성을 강조한 긴 옷. 흉배 금색 혹은 자수로 된 용, 호랑이, 봉황 문양 무관용 부착. 두건 또는 갓, 흑립 관등에 따라 다름. 혁대 허리에 가죽띠 착용, 작은 검이나 인장도장 등을 보관. 갑옷. 포도대장은 원칙적으로 평상시 갑옷을 입지 않았지만 전투 시에는 찰갑 또는 두정갑을 착용. 찰갑 작은 철판을 연결한 형태로 경량화됨. 두정갑 쇠못으로 고정된 판갑 형태. 사또(수령) 복식. 사또(수령)는 지방관으로 일반적으로 무장이 아닌 행정관이었기 때문에 무기와 갑옷을 착용하는 경우가 드물었습니다. 복식. 단령기시 둥근 관리용 관복. 흑립 검은색 갓을 착용. 각대 관료용 허리띠. 갑옷. 평상시에는 착용하지 않음. 전쟁이나 위급시 무과 출신 사또는 찰갑을 착용 가능. 이. 일본 무사의 사무라이 복장 및 일본 장군 갑옷. 사무라이 복식. 사무라이는 조선의 무관과 유사하지만 훨씬 더 실전적인 무구를 항상 지녔습니다. 복식 의복. 기모노 기본적인 일본 전통 복식. 하카마 바지형 주름치마로 활동성을 고려하여 착용. 하오리 겉옷 낀 조끼 형태로 방한용 또는 장식용. 오비 허리띠로 검을 차거나 복장을 고정. 갑옷. 보통 전투 시 착용하는 갑옷이 따로 존재했으며 일반적인 사무라이는 도세이 구사리, 현대식 갑옷을 착용. 도세이 구사리 가볍고 활동성이 뛰어나며 조총 전투에 적합하도록 개량된 형태. 도마루 중세 사무라이가 입던 전통 갑옷으로 철판을 조각조각 연결하여 제작됨. 일본 장군 쇼군, 다이묘의 갑옷. 일본의 장군이나 다이묘, 영주는 화려한 갑옷과 투구를 착용하였으며 명확한 상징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갑옷, 마이너스 와이오알오아이. 대갑, 오요로이 일본 무사들의 대표적인 전통 갑옷으로 철판과 가죽을 조합하여 제작. 도세이 구살이 근세 이후 등장한 실용적인 갑옷. 전통적인 투구, 가부토 장군은 뿔 모양 쿠와 같아 을 부착하여 위엄을 강조. 삼. 조선과 일본의 도검 비교. 조선의 도검. 환도. 조선 무관과 포도대장이 차고 다닌 검. 일본도보다 곡선이 적고 직선적인 형태. 실전성과 내구성을 강조한 구조. 쌍수도.
양손 검 형태로 대형 화승총에 대응하기 위해 제작. 협도. 소형 검으로 포도대장이 휴대하기 적합. 일본의 도검. 가타나 일본도. 단일날을 가진 곡선 검으로 빠른 베기에 최적화. 가볍고 예리하며 일도류 검술과 함께 사용됨. 타치. 가타나보다 길고 곡선이 큼. 주로 기병이 사용. 우치가타나. 허리에 차는 일반적인 일본도 형태. 결론 조선과 일본 무관무사의 차이. 비교 항목 조선 포도대장 and 사또 일본 사무라이 and 장군. 의복 철릭, 단령기모노, 하카마. 갑옷 찰갑, 두정갑 오요로이, 도세이 구사리. 투구 철갑 투구 무관가부토 쇼군. 검도검 환도, 협도 가타나 타치. 조선 무관복은 실용적이면서도 공적인 관료 복장이 강한 반면 일본 무사는 항상 실전성을 고려한 복장과 무장을 유지. 일본 장군의 갑옷은 장식성이 강한 반면 조선 무장의 갑옷은 실용적인 구조가 많음.